안녕하세요. 함께 독서하는 은시쌤입니다. 오늘 저는 채널명을 은쌤 책방으로 바꿔봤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깝게 소통하고 싶은 마음에서 바꿔봤는데요. 은쌤 책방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은쌤 책방에서는 파릇파릇한 신간책들을 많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신선하고 영양가 있는 책들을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이 책의 초판 1쇄 발행일이 2020년 3월 31일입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3월 31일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책은 유튜브에 대한 책이고요. 시한책방 이시안님의 신간입니다. 유튜브 지금 시작하시나요? 이 책은 시한책방에 들렀다가 알게 된 책이고요. 솔직히 처음에는 긴가민가 한 생각으로 읽기 시작했어요. 근데 오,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네, 혹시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시거나 반년 이상 유튜브를 했는데 아직도 고민이 많으신 유튜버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세요. 저자는 말합니다. 콘텐츠는 미래이다 라는 말은 틀렸다. 왜냐하면 콘텐츠는 현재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영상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지 못하면 디지털 문맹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라는 로또에 승부수를 걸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부업으로 취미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유튜브가 잘 되면 그때 전업을 생각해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튜버 10개월 차인 제가 읽어봤을 때 이 책은 유튜브에 대한 꿈과 희망을 심어준 책은 아니었습니다. 유튜브 가성비 있게 해야겠죠? 네, 이 책은 그만큼 현실적인 충고가 돋보인 책이었습니다. 총 6챕터로 되어 있고요. 부업으로 유튜버를 시작한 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내 채널을 어떻게 키우는지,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낼 것인지 그런 방법들이 나와 있고, 나중에 이 채널이 잘 됐을 때 어떻게 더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더 내 비즈니스로 확장시킬 수 있을 것인지, 전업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인지 그 방법까지 나와 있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은 실제로 잘 나가는 채널들을 분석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때문에 이해도 되게 잘 됐고요. 흥미롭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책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챕터는 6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는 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나요? 라는 제목입니다. 각각 내용들을 조금씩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활동이 스펙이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유튜버를 시작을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일까지 그만두고 작정하고 뛰어들었다고 해서 이게 성공이 보장된 건 아닙니다. 채널의 목적 없이는 시작도 하지 마라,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연하게 유튜브로 돈 벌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명확한 목적이 있어야 하고 자신의 강점, 상황까지 고려해 봐야 내가 할 수 있는, 해야 하는 콘텐츠가 무엇인지 분명해지고 그래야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레이스를 위해서는 워유벨, work and 유튜브 밸런스를 잘 유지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네, 두 번째 챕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잘 되는 유튜브 컨텐츠에는 트렌드가 있다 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유튜버 1세대와 2세대의 차이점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기준은 2018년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시작을 하면 2세대 유튜버가 되는 거고요. 2017년도까지는 1세대 유튜버입니다. 자, 근데 두 이제 세대 간에는 차이점이 확실하게 있었는데요. 1세대에는 그러니까 뭔가 존버 정신, 도전 정신이 두드러진 세대입니다. 그래서 뒤에 제가 이제 책들을 좀 나봤는데 이 책들도 보면은 다 이제 공통적인 게 뭐냐면, 아무나 할 수 있다. 빨리 해봐라. 그리고 누구든지 일주일에 뭐 2번, 3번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면 1년 정도만 그렇게 꾸준히 하면 분명히 성과가 있다. 얼른 도전해봐라. 이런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이 책에서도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2세대 유튜버들은 다르다는 거죠. 이제는 뭐 오랫동안 끈질기게 존버 정신으로 버텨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2세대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네, 바로 기획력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내 채널 중에서 내 채널이, 내 콘텐츠가 어떻게 차별화를 둘 수 있는지 이 기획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잘 나가는 콘텐츠를 분석해 보기도 하고요. 내가 지금 모르면 안 되는 7가지 유튜브 트렌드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챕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잘 되는 콘텐츠를 기획하려면 이라는 제목이고요. 여기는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았어요. 여기에도 채널 기획하기 전에 5대 필수 점검 사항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clicker가 언제 구독자가 되는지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유도하는 7가지 차별화 요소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요. clicker들을 구독자로 만들려면 두 가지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재미와 정보인데요. 2세대 유튜버 구독의 힘은 바로 정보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채널 속에서 경쟁력을 키우려면 다른 채널 말고 왜 내 채널을 구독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잘 나가는 컨텐츠를 기획하려면 나만의 세분화된 전문화 분야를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책에서 전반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차별화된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구독을 유도하는 7가지 차별화 요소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번째 챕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는 채널은 이렇게 운영된다 라는 제목이고요. 여기에는 지속 가능한 유튜브 운영의 필수 법칙 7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시작할 때 최소한으로 갖추어야 할 기본 마인드부터 시작을 하고요. 장비, 편집 프로그램, 그리고 끌리는 썸네일 만드는 방법, 구독자를 늘리는 효과적인 방법, 구독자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읽어보면은 정말 중요한 거를 되게 잘 찝어주시더라고요. 왜 우리가 장비 욕심을 내가지고 이것저것 이제 고가의 장비들을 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라고 정말 최소한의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처음에 욕심대로 이제 많은 장비를 샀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중고나라에서 많이 그 제품들을 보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런 것까지 얘기해주고 계시고, 유튜버를 시작할 때 어디부터 TMI인지 아니면 적정 수준인지 요거를 굉장히 잘 설명해주고 계세요. 네, 이제 다섯 번째 챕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버로 돈을 벌어봅시다 라는 제목이고요. 네, 굉장히 쏙 들어오는 제목이죠. 네, 유튜브 누구든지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돈을 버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모든 이제 유튜버를 시작한 사람들의 99%는 이렇게 유튜버로 수익 창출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대요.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잖아요, 유튜버가. 예, 그래서 다들 도전을 하는 거일 거고요. 유튜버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광고 수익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협업, 협찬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유튜브 밖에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에 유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책에서 잘 설명해 주고 계시고요. 제가 뜨끔했던 거는 이렇게 수익 창출하려면 북튜버는 비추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북튜버시지만 수익 창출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이게 컨텐츠가 바로 북튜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챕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챕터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유튜버로 살아가려면 이라는 제목이고요. 저자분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유튜브가 계속 유지될 것인지는 확신할 수는 없다. 네, 그쵸. 확신할 수는 없죠. 하지만 분명한 건 영상 크리에이터의 전망은 밝다는 거죠. 그래서 콘텐츠 생산 능력은 미래 세대의 핵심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유튜브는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분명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까지 이 책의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주변을 보면 10대에서 50, 60대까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에 각종 연예인들, 그리고 전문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심지어는 막 PD님들까지 유튜브에 막 진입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점점 치열해지는 경쟁 속에서 어떻게 내 채널을 키우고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결국 차별화된 컨텐츠가 답이었습니다. 유튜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현실적인 조언을 받아보는 건 어떠실까요? 북튜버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책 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튜브 지금 시작하시나요? 리뷰였습니다. 유튜버분들 응원합니다. 저도 좀 차별화된 채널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은쌤책방 많이 놀러오세요. <laughs>